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릴 때 아이돌이 꿈이었어. 내가 어릴 적 살던 동네는 포항이었어서 그때 당시에는 연예계 쪽을 많이 접해볼 기회가 없었어. 그래서 나는 아이돌이 되고 싶다는 꿈을 꿈속에만 갖고 있던 어느 날 친구랑 편의점을 가서 라면을 고르고 있는데 어떤 여성분 두 분이 다가와서 검정색 명함을 내미시면서 내년에 데뷔 예정인 걸그룹이 있는데 오디션을 한번 보러 와라 하시면서 내 번호까지 가져가시더라고. 아까 말했듯이 나는 포항에 살고 내가 살던 동네는 더더욱이나 작은 동네였고 그런 곳에서 학원을 안 다니고 길거리 캐스팅이 된다? 거의 드문 경우였어. 더군다나 엔터 이름은 처음 들어보는 곳이었어. 그래서 그분들이 가시고 바로 네이버 검색을 해봤지. 근데 달에 한 번씩 멤버를 공개한다고 하더라고. 근데 보니 마지막 멤버를 찾는 것 같았어. 개인 사정으로 결국엔 오디션은 못 봤어. 그렇게 몇 년의 시간이 흐르고 나에게 명함을 주셨던 여성분이 엔터를 옮겼는데 오디션을 보러 와달라고 장문으로 문자가 오셨어. 다시 연락을 받은 나는 자신이 너무 없었거든. 그래서 내가 저는 춤 노래를 따로 배운 적이 없어요. 그래서 잘 하지 못해요 라고 보냈어. 근데 직원분께서 괜찮다, 와주기만 해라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오셨어. 근데 엔터도 이름이 있는 엔터였고 내가 좋아하는 그룹이 소속된 곳이어서 오디션을 보러 가기로 했어. 오디션 당일 연락이 오시더라. 지금 하는 거.